네, 안녕하세요. 9월 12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의 감사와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어제도 평안한 잠을 자게 하시고 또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참으로 세계 정세가 급격하게 급변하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반하나님적으로 반성경적으로 치닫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이 영적인 전쟁을 당당히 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일일이 붙잡아 주시며 주의 능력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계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21장입니다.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예전 찬송가는 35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19장 10절로 12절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0절로 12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제자들이 가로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사옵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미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사람은 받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독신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 결혼하지 않는 이런 젊은 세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가 들면 당연히 결혼하고 또 결혼하면 당연히 자녀를 생산하는 것으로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사람도 많아졌고 또 결혼을 해도 출산하지 않는 사람도 많이 늘었습니다. 오늘은 이 결혼하지 않고 이 독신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결혼의 신성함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혼의 부당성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리고 다른 데 장가가는 자는 간음을 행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자 이 말을 들은 제자들에게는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묻기를 사람이 이같이 할진대 장가가지 않는 것이 좋사옵나이까? 이런 남자들이, 남편들이 이렇게 행하는 이런 것을 볼 때 그럼 차라리 장가가지 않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물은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당시 남자들이 여자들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당시 유대사회에서 이 여자는 남편의 소유물 혹은 남편의 종속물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러기에 얼마든지 이 아내는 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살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남자들의 행위를 간음죄로 말하고 이혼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이 결혼에 대해 큰 부담을 느낀 것이죠. 이런 제자들의 말에 대해서 11절을 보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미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다. 말씀하시면서 이 말을 받을 만한 사람은 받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즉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여기 고자라고 하는 말은 유누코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거세된 남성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이 고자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 태어날 때부터 생물학적인 이유로 고자된 사람, 성욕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사고나 병으로 말미암아 고자가 된 사람, 그리고 이 천국을 위해서 스스로 고자가 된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성욕도 있고 또 결혼해서 자녀도 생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스스로 독신으로 살 것을 선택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독신을 인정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조건 독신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위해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혹은 복음 전파와 같은 특별한 일을 위하여 그 일에 헌신하기 위한 이런 독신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고린도전서 7장 8절에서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말함으로 독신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독신으로 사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라고 말함으로 이 독신으로 살 때는 특별한 은사가 있어야 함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독신으로 산다는 것은 분명 어려운 일입니다. 첫째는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을 참 이겨내야 됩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돕는 배필을 지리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독처하는 것에, 혼자 사는 것에 약점을 아시고 가정을 만드신 것입니다. 또 둘째, 독신으로 살 때는 성적 욕구를 이기지 못하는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9절에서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혼인하라. 정욕으로 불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독신자는 성적 유혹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을 가능성이 기혼자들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평생에 걸쳐 이 성적 유혹과 싸워야 하는 힘든 문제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이것을 이길 수 없다면 결혼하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독신으로 살 때 유익이 있습니다. 독신자는 결혼으로부터 오는 모든 부담감에서 자유롭습니다. 결혼 생활은 독신 생활보다 복잡해서 사이가 좋은 그런 부부에게도 종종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 자녀 양육 역시 큰 즐거움이 있는 반면에 많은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결혼 생활에 대해 육신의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죠. 또 이 독신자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32절 이하에 보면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라고 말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와 자녀를 돌보는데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많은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독신자는 그런 면에서 자유가 주어지죠. 그런데 결혼해서 이 결혼에 대한 부담에서 벗어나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더 하고 싶다고 이것이 혼자 사는 것을 합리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가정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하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들 때 서로 이 남자, 여자 서로에게 끌리게 하시고 또 성적인 욕구를 느끼게 하시고 이걸 통해 자녀를 생산하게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될 이런 책임이 주어져 있죠.
가정생활은 힘이 들고 또 많은 스트레스와 갈등이 있고 또 자신을 희생해야 하는 이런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 배우게 하시고 또 자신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서 믿음과 인격이 자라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혼을 통하지 않고는 배울 수 없는 고귀한 자산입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들면 결혼 상대를 찾아서 결혼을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독신으로 사는 것이 죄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독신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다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첫째, 나에게 독신의 은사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7절에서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독신의 은사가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은 나에게 이 성적인 욕구를 절제하는데 어려움이 없는가를 봐야 됩니다. 만약에 절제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결혼해야 됩니다. 그리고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외로움을 잘 극복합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지 않고 또 외로울지라도 이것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독신의 은사를 가진 사람입니다. 둘째로, 독신으로 산다면 결혼을 하지 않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주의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결혼 때문에 마음이 나누이지 않고자 하는 이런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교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혹은 귀한 연구활동에 골몰하기 위해서, 혹은 사회복지기관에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다가 혼기를 놓쳐 결혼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살겠다고 결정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마음에 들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지 못한 것도 문제일 것이지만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육아에 대한 부담에서 벗어나고 싶고 또 가정 때문에 배우자 때문에 받는 제약을 받지 않기 위해서 무엇보다 내가 결혼하면 불행해지는 건 아닌가 이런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독신의 은사를 받지 않는 사람이라면 결혼할 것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도록, 좋은 가정을 갖도록, 그리고 자녀들을 생산해서 잘 양육하도록, 그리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그리고 둘이 합력해서 더 큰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도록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생활에 혹은 결혼생활에 어려움과 고통이 따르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가정을 만드신 이유는 가정을 통해서 얻지 못하는, 가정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룬다면 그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기쁨과 행복과 만족이 있습니다. 혹 이미 결혼했는데 배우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럴지라도 철저히 그 배우자에게 헌신하고 사랑함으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나갈 때 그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이렇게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제 배우자를 놓고 기도하는 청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귀한 합당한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미 결혼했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봉착한 가정이 있습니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 배우자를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